일월 이십팔일 아침 운동 시작. 일월 이십팔일 아침 운동 끝. 휴게소에서 취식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점심 식사를 싸는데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네. 삼겹살에서 나온 자체 기름으로 튀겨지는 돼지고기. 와, 진짜 때깔 예술이네 이거. 다 하면 몇 그램이나 되려나? 기름 제외하고 고기만 싹 건지니까 이백오십팔, 절반이 더 되는 양이 기름으로 날아갔네요. 하, 이걸 어디다 모아두고 싶지만 명절 때 고향을 가는 관계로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원기 일단 하기 전에 주전부리 한우꼬리 포를 굽고 있습니다. 점심 먹고 가려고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안 매워요?
도시락은 갖고 들어오지 말라 그래가지고 바깥 양반은 떡볶이를 먹는다고 하네요. 오늘의 점심 식사, 아까 아침에 열심히 준비해온 고기 이거 다 먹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음, 좋다. 고기 코스트코 미국산 삼겹살.
통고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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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이거.
옛날에 샀던 거? 맛있어.
계속 이것만 사 먹는 걸로. 자, 뻥치다 걸려가지고 지금 안마하는 중입니다. 아빠한테 뻥치다 걸렸어요.
안마 왜 하는 거예요?
오늘 뻥쳐서요.
대구 시티센터. 오늘 막 대구 좀 구경하고 밥도 먹고 막 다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동성로 쪽인데 저기 뭐 놀이기구 같은 것도 있는 모양인데 저것도 안 타고 밥 먹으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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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타. 네. 지금 우리 가족은 막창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동성로 로데오 거리입니다. 팔공막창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막창 먹으러 왔는데, 와, 서울 물가 생각하고 찾아보니까 너무 싸네. 칠천오백 원. 이게 팔공막창 두 개랑 삼겹살 하나. 쌈도 뭐 얼마 없고 이래가지고 먹기에 바쁠 것 같아요. 한 요만큼 시켰던 만큼 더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돼지 냄새 가득하네. 닭발이 싸길래 시켜봤는데 양이 적게 나오네. 근데 무뼈라서 뭐 엄청 적다고 하기는 그런데 어제 시켜 먹은 서울 거랑 가격이 비슷한 것 같아요. 요거는 생막창이라고 하는데 이거 대파 묵기만 하면 된다는데 손 하나도 안 대고 나오자마자 작은 거 네 장. 상추가 비싼 거 요즘. 요거는 고추장 불고기 조리 다 돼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이걸로 이 집의 메뉴는 냉면이랑 라면 빼고 다 먹어봤네. 대구의 한 모텔에는 스타일러가 있습니다. 막창 먹고 냄새가 많이 빼가지고 혹시 제거가 되나 이걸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지. 간식으로 로스트 치킨 사왔습니다. 오늘 요거를 마지막으로 저녁 식사를 마칠 예정이고요. 이쪽이 대구은행 파크입니다. 여기가 사회인 야구장이 맞고요. 찾아보니까 저 옆에 또 경기장 같은 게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뭔지를 모르겠네요. 저쪽 어딘가에 돌다 보면 철봉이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와, 여기 좋네. 스쿼시장도 있고 실내 빙상장 있고 다목적 체육관에 여기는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는데 축구장일 것 같기도 하고, 대구가 무슨 스포츠가 있나 이랬더니 야구가 대구인가? 그다지 야구나 뭐 이런 걸 좋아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대구에 삼성이 있었던 것 같은데 맞나? 다 돌아봐도 철봉이 없는 것 같아요. 주사위 모양의 돌이 있는데 과연 바닥에도 숫자가 있을지 궁금하네. 뒤집어 보고 싶은데 뒤집으면 안 되겠죠. 역시 이런 게 있습니다. 양준혁, 이승엽 선수 말고는 모르겠어요. 어제부터 어쩐지 좀 춥다 했더니 영하 이 도네. 철봉 찾아 돌아다니다가 철봉 못 찾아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야겠어요. 엉망진창의 몰골로 아침 운동 끝. 커피는 편의점 커피, 모닝커피. 고향집에 내려와서 점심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점심 삼겹살 다 기록한다.
오늘의 점심.
그리고 김치, 알배추. 이, 이거 뭐고?
쌈장, 갈치속.
쌈장.
이렇게 오늘 점심 어시장 횟집골목에 게 먹으러 왔어요. 이거 다른 거 없나? 이거, 이거는 살짝 말랑말랑한데?
사 점 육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가.
게를 얼마치를 시키는데 지금 뭐 이런 거 줄 수 있지.
이거는 초장을 해 먹어야 된다. 이 멍게는.
아니 그냥 먹어야 된다. 낚시가 시원찮네. 움직이질 않네. 에.
아, 그래, 마, 맛, 맛있게
죽이네.
사진을 한 방 찍.
이거 뭐 뭐야? 킹크랩.
아, 이거.
아, 땀마 죽이네. 이 황장이 황장. 게가 별로 크질 않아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 오늘의 날씨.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오십이 분입니다. 아랫지방으로 내려왔는데도 영하 일 도네요. 일월 삼십일 일요일에 운동장에 전광판이 있어가지고 또 어떻게 오늘 날짜를 확인하게 됐네요. 가로폭이 너무 좁아가지고 자세가 이상해서 그런지 어깨가 아프네요. 일단 아침 운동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운동 끝! 일월 삼십일일 월요일 아침 운동. 오늘은 영 도입니다. 어제 그곳에 또 운동하러 왔어요.
Yeah. You know I be on the work. Man on a mission, I'ma get it. You know I be on the work. Yeah, it's all hard, ain't no fear here. You ain't giving this all, you steer clear. Never beat, I've been down and I reappear. You got some money on the line, you better put it here. Rolling in and doing that work.
아, 낮은 데서 실컷 턱걸이 하고 나니까 이거 찾았네. 예, 내 키보다 더 높은 철봉이 있었네요. 야, 그렇지 뭐.
Ain't nowhere to hide. You ain't gotta see me coming, keep me on your mind. 'Cause I be on the work.
Yeah. You know I be on the way. Man on a mission.
간만에 국화빵. 오늘은 명절 치팅 데이입니다. 여기는 마산의 저도 연육교라는 곳인데 콰이강의 다리 뭐 이렇게 이름 지어져 있는 그 다리에 가족끼리 놀러 왔습니다. 오늘 점심은 짜장면, 탕수육, 그리고 군만두 서비스. 이건 제품인갑다. 이게 삼선 해물 짬뽕. 이거는 짜장면. 아, 쟁반 짜장인데 이 오이랑 깨를 다 올라가네. 이거 맛이 굉장히 궁금했음. 진짜 맛없음. 쿠키를 먹고 딸기를 먹으니까 맛있다고 하는데 과일이 아무리 달아도 설탕보다는 안 되지. 초코칩 쿠키. 엿 같다. 그 찐득찐득한. 이런 다른 쿠키인데 쿠키가 희한하게 엿처럼 찐득찐득한 그런 느낌이에요. 세 번째 과자. 오레오인 줄 알았는데 오레오가 아니다. 그냥 이것도 빵이네. 하나같이 맛이 없네. 역시 제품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렵지 않게 만든 거 먹을 바에는 제품을 사다 먹는 걸로. 이거는 슈퍼산 팥빙수. 아, 오늘 저녁은 미고랭 그리고 멕시칸 치킨?
이 어릴 때 먹던
근데 어릴 때 그 맛이 아닌데. 팔도 비빔칩. 비빔면 장을 콘칩에다 뿌려놓은 거네.
나는 이거 동그라미 너무 안
쫀득쫀득 찰떡 아이스.
엄마랑 아빠한테 찍어줄게요.
찍었어? 어? 뭐하냐. 오랜만에 안민고개 토스트 집에 왔습니다. 토스트를 안 먹어볼 수가 없죠. 음, 맛있는데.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어제 좀 과식을 했는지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아침에 편의점 와서 소화제를 좀 샀습니다. 가스 하나 맛있네. 위청수. 와, 이건 더 맛있네. 달아. 이월 일일 화요일 아침 운동. 바람이 많이 부네. 기온은 높다는 거. 이제 오늘이 고향 동네에서 마지막 날인데 눈이 온다네요. 큰일 났네. 고무 밴드 들어있는 백팩을 안 메고 나와가지고 밴드가 없네요. 아, 이런 멍청한 놈.
배추.
이런 희한한.
응, 다 튀긴 기다 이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설날 점심 식사. 아침은 속이 안 좋아서 걸렀고, 오징어 튀김, 배추전, 불고기, 코스트코 샐러드, 잡채, 그리고 아구수육, 탕수육.
고기 냄새를 가리려고 계피를.
게살 볶음밥을 쓸데없이 왜 이래 피라미드를 만들어놨노?
아니에요.
집에 복귀해서 라면, 그리고 김치. 지금 시간은 두 시 사십 분 새벽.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일 아침 운동. 고향 갔다가 집에 왔습니다.
You know I be on the way. Yeah. You know I be on the way. Man on a mission, I'ma get it. You know I be on the way. Yeah, it's all hard, ain't no fear here. You ain't giving this all, you steer clear. Never beat, I've been down and I reappear. You got some money.
이십.
아, 양념이 있었구나.
집게 맛있어. 피자 알볼로 여기.
어.
그래. 그럼.
이월 이일 연휴 마지막 저녁 식사. 짜파게티에 화유를 넣어서 불맛을 넣은 짜파게티입니다. 오래간만에 찐만두. 이 만두는 비비고 만두입니다. 연휴 마지막 치팅 끝이 나겠죠. 시원한데. 간식 excellent 아이스크림.
I got a vision for the things you ain't believe. And here's the motto, hard work, this over everything. It's that comeback. I'm calling plays, hit the past and the run back.
미쳤네. 미쳤어.
But we ain't letting you never done that. Ain't nowhere to hide. You ain't gotta see me come and keep me on your mind. 'Cause I be on the way. Yeah. You know I be on the way.